기초가 완전히 스며들고 나면 메이크업은 토너, 선크림, 비비크림 순서로 바르십니다. 화장수, 스킨, 토너를 메이크업 베이스로 활용하면 피부에 수분이 채워져서 마치 물광주사를 맞은 것처럼 이렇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기초가 완전히 스며들고 나면 토너만 몇 번 더 연이어 반복하시는 겁니다. 아침에 사우나에 다녀오시면 한두 시간까지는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이죠. 사우나의 수증기가 피부의 각질의 가장 겉면에 먹기 때문입니다. 토너는 각질층 스무 겹 안까지 들어가도록 피부의 라멜라 구조와 잘 맞춰져 있기 때문에 토너를 기초가 완전히 스며들고 나면 몇 번 연이어 반복하셔서 얼굴에 수분감이 채워지도록 메이크업 베이스로 활용하면 하루 종일 화장을 고치지 않으셔도 됩니다. 토너를 기초가 완전히 스며들면 보시는 것처럼 네 번 혹은 다섯 번 연이어 반복해 보십시오. 이 화장수 토너는 피부 속으로 침투가 되기도 하겠지만 밖이 건조하다면 밖으로 증발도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이 수분이 증발이 일어나기 전에 선크림, 비비크림을 연이어 바르시면 됩니다. 샤워하고 나면 보습제를 수분이 있을 때 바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피부의 수분과 보습크림이 어떻게 해서 하나가 되냐면 보습크림 안에 있는 유화제가 피부의 수분과 보습크림의 유분을 하나가 되도록 역할을 해줍니다. 수분의 증발이 일어나기 전에 선크림, 비비크림을 손등에서 섞어서 토너가 아직 피부에 남아있을 때 이렇게 대충 펴 바르시면 선과 비비에 있는 천연 계면 활성제가 피부에 있는 수분과 이 선크림, 비비크림이 하나가 되도록 해줍니다. 대충 펴 바르면 밀립니다. 왜냐하면 피부 위에는 아직 수분이 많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선크림, 비비크림에 들어있는 식물유래 계면활성제인 유화제가 피부에 있는 수분과 선크림, 비비크림의 유분을 하나가 되도록 해줍니다. 그러면 피부는 하루 종일 수분을 잃지 않게 되고 마치 일, 이십 분만 기다리시면 피부 위에 수분의 막을 씌워 놓은 것처럼 이쁘게 화장을 한 듯도 하고 안 한 듯도 이렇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크림 비비크림이 완전히 스며들고 나면 립스틱이나 혹은 포인트 메이크업을 하면 되겠습니다.